어?
<laughs> 어? <laughs>
미식투어에서 처음 듣는 이 웃음소리의 정체는?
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하정숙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상을 차리주러 나왔습니다.
어머. <laughs>
유쾌한 웃음소리와 따뜻한 정을 담아 요리하는 상여자 환영합니다.
근데 태안까지 온 이유가 있어요?
태안까지 오는 거는 제가 제철 음식을 찾다 보니까 태안에 진짜 맛있는 게 있더라고요.
아, 태안에 맛있는 게 있어요?
예, 지금 요새 안 먹으면 안 되고 진짜 맛있는 거.
뭘까요?
상여자가 보장하는 진짜 맛있다는 제철 식재료를 찾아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싱싱한 조개부터 활력이 넘치는 게상어까지 미식 투어를 반겨주고 있는데요.
우와.
그때 손에 뭔가를 들고 두리번거리는 상여자.
안녕하세요. 야, 시장에 진짜 물건 좋은 거 많다. 예, 내가 약식을 해왔는데 약식 좋게 하나 좋게.
엄청 좋아요, 약식.
진짜.
네, 엄청 좋아요.
어우.
새벽부터 직접 만들어 서울에서부터 고이 모셔온 상여자표 약식 맛이 어떨까요?
손수 만드신 거?
어.
엄청 맛있어요.
위 줄게, 어머.
역시 할머니들은 이렇게 직접 먹여주시잖아요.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밤 하나 좀 먹고, 밤.
<laughs>
밤도 하나 먹어야지 뭐.
응.
재주가 좋으신가 봐요.
그렇지. 먹는 게 남는 거야.
정도 넘치시고 그죠?
<laughs> 예.
먹는 게 남는 거다.
야, 그럼 먹는 거 이거 주는 게 최고 복 받는데요.
먹으려고 이러는 건데. 아이, 감사합니다.
네.
허기도 채워드렸겠다. 다음으로 만나볼 해산물은요?
이게 아침에 잡아온 거예요, 다. 금어기가 풀려가지고 지금 아주 막 이렇게 제철로 말도 못하게 나와요, 올해.
아, 그게 이게 맛이 그리 좋다 아닙니까?
예, 아주 달고 맛있어요.
뭐 해도.
제철을 맞은 꽃게가 오늘의 식재료일까요?
어머니, 그러면 오늘 주제가 꽃게예요?
꽃게가 아니고 새우인데. 대화.
오호! 크기부터 남다른 대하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보기 힘들다는 귀하디귀한 자연산 대하를 만나기 위해 새벽부터 항구를 찾았습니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즘 대하철이라 해서 대하 잡으러 왔거든요.
아, 이렇게 하고 대하 잡으러 가시려고요?
이거 안 됩니까?
자, 잡으러 가려면 우비를 입어야 돼요.
<laughs>
우비.
우비?
예. 물에 다 젖으니까 이 우비를 입으셔야 이게 물이 옷에 안 젖는다고.
예. 아, 배우에서 입는 거네.
예, 그렇죠. 입고 이렇게 하고 가시려면은 저랑 지금 대하 잡으러 가니까 같이 가시려면 같이 갔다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예.
예. 어디서 갈아입?
<laughs> 오, 진짜 갈아입으셨어요?
선장님 입에 타는 겁니까?
예?
이거 어떻게 잘 타노? 선장님 좀 잡아주세요. <laughs> 잡아줘야 돼? <laughs> 잡아줘야 돼?
선장님의 도움을 받아 조심조심 배에 오르는 상여자.
아유,
구명조끼로 완벽 무장하고요. 바로 출항해 봅니다.
바다 냄새가 참치 액젓 냄새.
<laughs>
<laughs> 너무 좋다.
시원한 바다 내음 맡으며 아름다운 일출까지 보니 한껏 신이 난 상여자.
기분이 어떠세요? 소감?
아, 너무 좋죠. 예, 상 차리는 여자잖아. 개봉박두. 너무 좋죠. 이 해산물을 갖다가 오만 요리 다 할 수 있겠어.
오.
잡으면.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너무 좋아.
곧 만나게 될 자연산 대하 생각에 설레는 기분을 만끽하기도 잠시. 급격히 하늘이 어두워지며 설상가상 파도까지 거세지는데요.
어, 왜요? <gasps> 어떡해요?
바다를 바라보는 선장님의 얼굴에도 수심이 깊어집니다.
이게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파도가. 이렇게 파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좀 위험해요.
아이고.
그냥 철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 안전한 게 좋지.
예, 예. 안전해요.
선장님 딱 지시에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따르겠습니다.
저 배들도
최우선입니다.
예.
다 지금 피항해서 오는 거예요.
아, 저기 있는 배도.
예, 오늘 남은 포기하고 다음에 잡는 거로 하세요.
예, 그러죠.
상여자와 제작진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야속하기만 한 바다.
멀리까지 왔는데 대하를 못 봤잖아요.
속에 불이 나네. <laughs> 이거 잡아가 만들면 더 맛있는데.
아이고.
싱싱하게.
쉽게 내주지 않네요.
어쩔 수 없이 돌아가게 됐지만 여기서 쉽게 포기할 순 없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지게 대하 잡으러 가가지고 배를 탔는데 대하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laughs> 못 잡았어요?
예.
지금 오늘 막 잡아온 거 대하, 자연산 대하.
이야, 진짜 물건 좋다.
예, 이거 지금 예, 이게 안면도 자연산 대하.
이거 자연산이죠, 이거.
바다에서 보지 못했던 자연산 대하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지금이 대하가 최고 먹기 좋은 사이즈예요.
사이즈가.
예, 예. 그리고 찰져요, 지금이. 그래서 맛있어요. 달고 맛있어요.
지금?
네네네.
아, 그래서 지금 먹을 때구나.
맛이 오를 대로 오른 자연산 대하.
그리고 또 대하 축제를 9월 20일 날부터 시작하거든요.
9월 20일부터.
네네네.
아.
그런데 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자연산 대하와 일반 새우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이거 자연산하고 하얀 새우가 뭐 있대?
흰다리 새우.
흰다리 새우하고 물건이 어떻게 차이 납니까?
자연산은 시험이 이렇게 길어요.
아.
몸체의 두세 배에 달하는 수염 길이
흰다리 새우는 수염이 짧아요.
오, 그러네요.
한눈에 봐도 차이가 확실하죠?
자연산은 뿔이 이렇게 날씬해요. 네, 그리고 흰다리 새우는 이 머리가 두툼하고 꼬리는 자연산 대하는 태국 무늬가 나고요.
위에 벼슬 거지.
꼬리 끝이 초록빛인 자연산 대하.
흰다리 새우는 예, 붉은빛 나죠.
붉은 비가 돼. 예, 예.
이렇게 보니 자연산 대하 구별법 참 쉽죠?
네, 그러네요.
자연산 대하는 성질이 급해서 그물에 올라오자마자 죽어요.
저 같네요.
바로? 네네네. 그래도 싱싱하기 때문에 회로 드셔도 뭐 요리를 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자자, 무엇보다 자연산 대하 그 맛이 궁금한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먹방의 시간!
맛있어요?
달아, 달아.
어.
달고 오돌오돌 씹히고 맛있어. 그 향이 있네.
네네네.
향이 있어. 맛있다.
제가 이 자연산 대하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정말?
예.
한 수 배워가야지.
네.
네.
그냥 먹어도 맛있는 대하가 어떻게 변신할까요?
사장님, 오늘 어떤 요리 하실 거예요?
자연산 버터구이를 한번 해서 드리려고.
자연산 버터.
버터를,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먼저 버터를 녹인 후에 팬 가득 대하를 올려줍니다.
우와.
마늘은 처음부터 넣으면은 타면은 맛이 없으니까.
응.
아우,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는 대하.
이 향을 갖다 미치는 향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마늘 냄새에 버터 냄새에.
버터 냄새, 대하 냄새.
대하.
아우, 저는 속이 타요 지금.
이야.
잘 익은 대하를 예쁜 접시에 옮겨 담아주면 순식간에 자연산 대하 버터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한 입만 주세요.
아, 저 먹어볼까요?
네.
아, 맛있겠다.
우아하게 칼로 썰어서 한 입에 쏙 넣어보는 상여자.
맛있죠?
레스토랑 비싼데 갈 필요가 없다.
<laughs>
<laughs> 너무 맛있다. 버터하고 마늘밖에 안 들어갔잖아요.
네네네.
그 풍미가 너무 향기롭고 버터의 고소한 맛이 이래 들어가지고 무한정 들어가겠어.
자연산 대하는 여러 가지 들어가면은 이 고유의 이 자연산 대하 맛이 사라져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다른 거를 안 넣고 그냥 버터하고 마늘만.
야, 이거는 누구든지 다 좋아하는 거다.
네.
술안주에도 좋고 손님 올 때도 금방 내놔도 좋고.
<laughs> 저도 따라 웃게 돼요.
<laughs> 유쾌해요.
기다리던 실력 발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상여자의 손에서 탄생할 대하 요리는
오늘 대하찜을 만들려고 그럽니다. 이게 자연산 대하찜. 옛날에 임금님 상에 올라간 대하찜이었지.
이름을 정하면 무슨?
양파 대하찜.
오.
수염하고 앞에 입하고 이거는 찔리기도 하고 먹을 때 불편하니까 잘라가면서 먹기 편하게.
이거는 껍질을 안 까시나요?
껍질을 까고 재면은 솔직히 더 짜가지고 오그라들어가지고. 그리고 새우는 껍질에서 또 맛이 나오니까.
그렇죠.
아, 이게 창자 이걸 꺼내야 새우가 안 써. 쓴맛이 안 납니다.
이렇게 손질한 대하를 깨끗이 씻어주고요.
이거는 맛술인데요.
맛술도 넣어 풍미를 올려줍니다.
오늘 포인트는 뭐냐, 양파.
근데 대하찜에 양파가 들어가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처음 봤어요.
양파와 함께 찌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게요. 달큰함?
잡내를 없애줘 잡으려고. 먹으면서 더 풍미가 나오니까 맛있어요.
어.
아하, 역시 35년의 요리 경력에서 나오는 근거 있는 자신감.
20분. 소스는 이거 제가 집에서 담아온 고추장인데.
고추장만 있으면 돼요?
아니요. 마요네즈도 조금 넣고 연겨자도 조금 넣고 베이컨 시럽도 하나 넣고.
뭘 넣으려고요?
오.
단풍잎 시럽.
와, 고추장과 메이플 시럽의 만남이라니 이 소스 하나를 만들 때도 평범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네요.
완전 하이브리드 요리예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기는 한데 이게 과연 어떨까요? 역시 합격! 그 사이에 대하찜도 완성됐습니다.
밥 먹제!
상류자의 찬란한 밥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산지에서만 먹을 수 있는 대하회는 서비스.
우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까지 찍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저는 오늘 양파를 넣어가지고 새우찜을 더 탱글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새벽부터 먼 바다에 함께 다녀온 선장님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과연?
어우!
진짜 맛있어요.
오.
껍질째 먹는데도 부드럽고
엄지척.
예.
입에 걸리는 게 없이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바로 이어서 신선한 대하회도 맛보는데요.
소스가 끝내줘요. 그냥 자동으로 그냥 싹 넘어가.
소스를 찍어서 입으로 들어가는데
웃음이 나와요.
너무 맛있으니까 막 살아서 나올 것 같아요, 막.
뛰어나올 살아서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대화가 입에서 나올 정도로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좋은 재료를 해가지고 저도 기분이 나고 잘 배웠습니다. 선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